한국 아이티 기반 환경융합기술연구조합은 중소기업에 요구되는 공통의 필요 기술을 개발 및 공유하는 알앤디 협업 공동체입니다. 이천구 년 삼월부터 탄소 저감 및 에너지 효율 기술을 개발하여 보급하는 사업을 추진하였고, 이천십 년엔 대덕연구단지 특구 탄소경영 관리체계 구축 사업에 삼십여 개 회사가, 이천십사 년에는 산업기반 구축 사업에 약 백오십 개 회사가 참여하고, 이천십오 년 약 열일곱 개 회사가 참여한 지역산업 기업 지원 사업을 추진하였으며, 이천십구 년에 이르러서는 초소형 전기차 산업 및 서비스 육성 실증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조직화로 이루어진 한국 아이티 기반 환경융합기술연구조합은 알앤디 협업을 통해 솔루션을 공유하고 중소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아이티 기반 환경융합기술연구조합의 심정욱입니다. 저희 연구조합은 어, 국내 중소기업들의 애로 기술이라든가 또는 산업 기반 기술과 관련하여 어, 공통 요소 기술들을 어, 개발해서 보급하는 알앤디 협업 공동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초소형 전기차를 기반으로 한 대중교통 소외 지역에서의 이동 지원 서비스 모델을 발굴하고 실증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일 차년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공유 서비스와 관제에 관계된 어, 기반 기술을 개발하고 또 기본적인 서비스 모델을 정립하였습니다. 어, 이 기술을 통해서 이 차년도부터는 어, 본격적인 이동 서비스 실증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국 아이티 기반 환경융합기술연구조합이 기술 교류의 장을 열겠습니다.